아, 새벽에 유축을 했어야 됐는데 못 일어났어요. 아, 아파. 지금 유축을 빨리 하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유축 전에 기저부 마사지를 해줘야 유축이 잘 돼요. 저는 유축을 오 분, 오 분, 한쪽당 십 분씩 해주고 있어요. 원래 목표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하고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알람 소리를 못 들어버렸어요. 이게 유축을 하다 보면 한쪽 손으로 유축기를 들고 한쪽 손으로는 또 계속 가슴 마사지를 해줘야 돼가지고 손목도 아프고 여기 붙잡혀 있어야 돼요. 다른 걸 할 수가 없어. 짜잔. 역대급으로 많이 됐어요. 한 백오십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침을 먹기 전에 약들을 좀 먹어야겠어요. 유산균 철분제. 저 요즘 시크릿 가든 보고 있어요. 조리원 들어와서 내 이름은 김삼순 다 봤고 이거 보고 있어요. 옛날 드라마 너무 재밌어. 지금 여덟 시 이십오 분이고 수유콜이 언제 올지 몰라서 후다닥 먹어야 돼요. 오늘 일정은 두 시에 신생아 목욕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 그리고 네 시 반에 전신 마사지가 있어요. 그리고 수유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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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축, 유축, 유축.
미역국은 제가 워낙 좋아해서 안 질리는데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김치, 빨간 김치가 먹고 싶어요.
배우들이랑 같은 호텔 쓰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다 같이 모여있는 게 팀 생활 좋으니까.
아, 오늘은 수요일이고 조리원을 이 주 예약했는데 이 주차 중에 수요일이에요. 진짜 조리원에서 프로그램 가고 마사지 가고 수유콜 가고 유축하고 밥 먹고 그리고 틈틈이 자고 계속 이 반복하다 보니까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면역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다 보니까 진짜 틈만 나면 잠이 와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남은 수, 목, 금 삼 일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네. 네. 아, 네, 내려갈게요. 수유콜 갔다 올게요. 음, 타이밍이 딱딱 잘 맞았구만. 저는 수유콜 갔다 왔고 애기가 자꾸 먹다가 <laughs> 잠들어가지고 먹다가 자꾸 잠이 들어서 한 시간쯤 걸렸어요, 지금. 이렇게 보통 아침에 수유콜 갔다 오면 방 청소가 다 돼 있어요. 보통 세 시간 간격으로 애기가 먹으니까 여덟 시 삼십팔 분에 갔다 왔으니까 열한 시쯤에 또 가겠네요. 그럼 저는 이제 또 유축을 해야 돼요. 유축. 진짜 신기한 게 유축을 하면 목이 그렇게 말라요. 그리고 진짜 틈틈이 배가 고파요. 아이고. 이렇게 다음 수유콜 전화가 올 때까지 좀 누워서 쉬어야 돼요. 저는 수유콜 갔다 왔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 먹기 전에 유축을 한번 하고 밥을 먹어야 돼요.
저는 방금 교육 프로그램 듣고 왔고, 여기 조리원에도 코로나 전에는 엄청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외부 강사가 하는 거는 빼고 내부에서 뭐 신생아실 수간호 선생님이나 뭐 조리원 실장님, 병동 수간호사 선생님 이렇게 직접 교육을 해주시고 계세요. 여기는 오후 세 시랑 여덟 시에 간식이 나와요. 너무 좋죠? 삼십 분, 하나, 둘, 셋, 두 시 삼십 분 먹었겠고, 그러면 아, 마사지 가기 전까지는 수유콜이 안 올 것 같고, 마사지 가기 전에 유축 한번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배고파. 어, 밥 온 지 한 시간이나 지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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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여긴 항상 매 끼마다 샐러드가 나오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 진짜. 드레싱도 매번 달라지고. 유축한 지 세 시간이 지나서 한 번 더 유축해주려고요. 저는 수유하고 건식 반신욕이 있어서 그것까지 하고 왔어요. 어, 땀이 송골송골. 요구르트랑 저녁 간식으로 나온 빡죽 먹을 거예요. 여덟 시 반에 갔다 왔으니까 다음 수유콜은 열한 시 반. 그때까지 씻고 유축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샤워하고 왔고 마스크팩까지 붙이고 왔어요. 이제 유축을 해주면 돼요. Oh my god, 너무 일찍 깼잖아. 방금 수유콜이 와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일단 팩을 떼고, 아, 아까운데 이따가 또 할 수 있겠지? 급하다 급해, 급하다 급해. 일단 짠 것만 갖다 줘야겠어요. 아, 수유콜 다녀왔고, 어후, 머리도 다 안 말랐는데 어, 팩할 수 있겠다.
저거 유축기 깔때기 씻어서 소독기에 넣고 소독되는 동안 일기를 좀 쓰려고요. 일기를 다 썼고 조리원에 딱 들어왔을 때 나름 조리원 생활을 열심히 해보겠다고 계획표? 그런 걸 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조리원에 있는 날짜랑 그날그날 해야 되는 거, 루틴들 그런 걸 적었어요. 그리고 동그라미 X 이런 식으로 치고 있고 여기에도 마사지 일정이랑 프로그램 일정 이렇게 적어놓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조리원에 뭐 반신욕기 있고 족욕기 있고 안마의자 있고 파라핀 또 손 담갔다 뺐다 하는 거 그것도 있고 뭐 할 게 많은데 수유콜 가고 유축하고 밥 먹고 뭐 마사지 있으면 마사지 가고 프로그램 있으면 프로그램 가고 쉬다가 그럼 또 다시 수유콜 가고 그럼 또 유축하고 또 밥 먹고 뭐 간식 먹고 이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진짜 조리원 생활이 바쁘고 조금 틈만 나면 자야 돼요. 잠이 와요. 잠이 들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의외로 뭐 다른 거는 많이 못했어요. 드디어 소독이 다 돼서 마지막 유축만 하고 자면 돼요. 아우 피곤해. 조리원 들어오는 날에 남편이랑 같이 이거 샀거든요. 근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어. 십 분 좀 넘게씩 유축해줬어요. 백사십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이제 모유팩에 담고 유축기 깔때기 씻고 소독기 돌리고 저는 자려고요. 그리고 네 시에 유축 한 번 더 하고 일곱 시 반 그때쯤에 한 번 더 유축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 아, 오늘도 새벽에 못했어요. 유축을. 너무 가슴이 아파. 근데 새벽 유축 안 하고 잠을 좀 푹 자니까 피부가 좀 좋아지긴 한 것 같아요.
이제 수유콜 올 때까지 좀 누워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모자동실이 있는 날이어서 더 에너지를 아껴 써야 돼요. 네. 네, 내려갈게요. 어, 세상 모르고 잠들어. 오늘 한 시부터 모자동실이 있어서 얼른 먹고 애기 데리러 신생아실 가야 돼요. 저는 점심 먹고 환기시키고 방온도 낮추고 애기 침대 갖다 놨고 이제 애기 데리러 가면 돼요. 짜자잔.
다인아. 어, 아빠 목소리에 반응했어.
힘주고 있어.
백다인. 다인아. 음. 음. 다인아. 돌도. 돌가. 아이고, 메롱. 메롱했어.
재밌어? <clears throat> 애기는 아까 한번 응가하고 수유도 한번 했어요. 오! 저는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아깝지만 앞으로 할 거 생각하니까 까마득하고.
애기는 옆에서 잘 자고 있어요. 음. 우리 애기 잘 자네.
간식 먹을 거예요. 뭔가 이제 나갈 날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지 뭔가 신나요, 되게. 길었던 이 주가 갑자기 짧게 느껴지면서 뭔가 신나는 거 반, 아쉬우, 아쉽진 않아. 신나요. 남편 볼 생각에. 저는 이제 오늘 마지막 수유콜에 다녀왔고 유축하고 얼른 자면 될 것 같아요. 어우, 피곤해, 피곤해. 아기가 이제 빵님도 생기고 제 가슴에 적응을 했는지 이제 십 분씩 잘 빠는 것 같아요. 집에 가서도 십 분씩 안 빨고 막 힘들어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축 다 했고 오늘도 일기 쓰고 잘 거예요. 내일은 일정이 많아서 수유콜을 많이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유축을 바짝바짝 하려고요. 진짜 제발 새벽에 유축하자, 진짜. 제발. 아우, 아파. 유축, 유축. 아까 아침 먹고 수유콜 갔다가 바로 아홉 시 돼가지고 외래 진료 보고 왔고, 신생아실에 물티슈 넣어준 걸 다 썼다고 해서 추가로 구매해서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 조리원이 보호자 출입도 안 되고 산모가 뭐 편의점이나 약국 가는 것도 안 돼요. 그래서 조리원에 계신 분한테 부탁해서 구매 목록이랑 카드랑 드리면 사다 주시거든요. 그래서 물티슈 하나 사다 주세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축을 하면서 이걸 주시더라고요. 산후 우울 검사 용지랑 고객 만족 설문지. 그래서 이거 두 개 하려고요.
자다가 일어났고 열한 시 사십 분 수유콜 내려가요. 누워도 누워도 눕고 싶고 자도 자도 자고 싶고. 음. 마사지 시간이 바뀌어서 완전 푹 잤어요. 저는 점심 먹고 마사지 갔다가 교육 듣고 왔고 간식이 있어서 간식 먹으면서 유축하고 또 마사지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바쁘다. 오늘 우리 애기도 한 번밖에 못 봤네. 한 번밖에. 벌써 네 시고 내일 퇴실이라니. 어, 어. 저는 마사지 받고 왔고 저녁이 와 있네요. 어, 더워. 아, 마사지 받고 왔고 땀을 쫙 빼고 왔어요. 오, 붓기도 좀 빠진 것 같네. 마사지를 끝으로 오늘 해야 되는 건 다 했어요. 어, 이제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수유콜 가야지. 오늘 한 번밖에 못 갔네. 아, 땀 흘리고 미역국 먹으니까 찜질방 와 있는 것 같네. 남이 차려주는 마지막 저녁. 후다닥 씻고 왔고 유축, 유축. 이제 짐도 싸야 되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짐을 또 싸놔야 돼요. 아, 왜 하필 오늘. 저렇게 짐 싸고 있다가 수유콜 갔다 왔어요. 그리고 간식이 왔어요.
조리원이 병원에 있는 조리원인데 제가 오 층에 있는 분만실에서 아기 낳고 칠 층에 있는 그 병실에 입원을 해 있었거든요. 이 박 삼 일 동안. 근데 그 칠 층 병실 있는 데랑 조리원 들어가는 데랑 연결이 돼 있어요. 문 하나로. 그래서 남편이랑 빠이빠이 하고 저 조리원 들어올 때도 그 자동문으로 쭉 들어오고 남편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진짜 조리원 들어와서 초반에는 괜히 그 길만 보면 너무 그립고 막 제, 저 막 아프다고 부축해주고 막 밥 갖다주고 물 떠다주고 그, 그렇게 막 잘 챙겨주던 남편 모습이 막 떠오르면서 둘이서 막 머리 감으러 가고 막 면회 시간에 애기 보러 가고 뭐 아, 뭐야 왜 울어. 여튼 그런 게 엄청 그립고 막 우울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퇴실하는 날이고 이제 보니까 진짜 뭔가 추억의 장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진짜. 애기 낳았던 오 층에 있는 분만실, 제가 입원했던 칠 층 칠백삼 호, 그리고 제가 조리원 생활했던 구백팔 호. 애 낳을 때도 그렇고 애 낳고 나서도 그렇고 남편이 너무 많이 도와주고 너무 잘해줘서 아, 이 사람이면 둘째도 셋째도 낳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인생을 맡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한 번 더 들더라고요. 내일 보고 또 우는 거 아니겠지? 저는 유축했고, 아, 베지밀 마시면서 일기 쓰려고요. 조리원에서 쓰는 마지막 일기. 이렇게 조리원 생활도 끝이구나. 다음에 또 올 수 있을까? 아, 새벽에 유축한 줄 알았는데 꿈이었어요. 아, 가슴이 축축해. 이, 유축하는 꿈을 꿔. 나 설거지까지 한 것 같은데. 어.
유축해서 신생아실에 애기 겉싸개, 속싸개, 베니쪼고리 유축한 거 이렇게 가져다 줬고 이제 저도 빨리 밥 먹고 후딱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얼마 만에 밖에 나가는 거야 도대체. 와.
아니, 지하 일 층을 바로 들어오라니까. 어? <laughs> 음, 귀여워.
아이나.
어,
모자 딱 맞는 거 봐.
어, 맞네. 모자 쓰네.
다르지, 맞지? 사진이랑.
음, 너무 많이 큰 것 같아.
아빠.
다이나.
누구 목소리야?
귀여워.
다이나.
귀여워, 귀여워. 오구, 다이나. 아빠 보고 싶어? 눈 떠.